선생님, 화백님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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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, 두 분 오늘 커플 같아요.
<laughs> 휴양지 패션.
완전히요.
양조장 오니까 어떠세요?
예, 양조장 오면은 기대되는 것이 시음하는 순간입니다.
네.
그래서 저 앞에서 지금 5병을 가지고 요만큼씩 먹어도 결국 요만큼 마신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기분이 좋네요.
옆에 미인이 계셔서 그런 게 아닐까요?
아, 그것도 그렇습니다.
<laughs> 근데 사실 화백님께서 5병을 요만큼씩이라고 하셨는데 사실 아니 이만큼씩 <laughs> 드셨어요.
<laughs>
여기 와보니까는 어떠세요? 두 분 다?
저는 되게 좋아요. 저는 얘기만 듣다가 여기 처음 방문을 하는 건데 옛날 모습을 거의 그대로 간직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옛날에도 생각보다 굉장히 체계적으로 술을 만들고 시스템을 잘 해놓은 그런 것들에 대한 증거물을 보고 있는 거잖아요. 그게 되게 신기하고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.
저는 오늘 이 양조장이 이제 홍신애 씨는 보존이 잘 됐다고 그러는데 좀 더 보존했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좀 있었고, 자, 그러니까 지금까지 보존해 왔던 것을 앞으로는 더 없애지 말고, 우리는 대부분 이제 그 전에 그 양조장 분위기를 알 수 있지만 우리 이후에 저기 세대들이 와서도 아, 이런 거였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도록 잘 보존해 주시기 바랍니다.
어, 음, 그렇네요.
네. 두 분이 오늘 가장 좋았던 술을 하나씩만 꼽아주신다면?
6도짜리 생막걸리가 딱 먹어보니까 처음에 약간 쓴맛이 들었어요.
네.
근데 나중에 두 번 마셔보니까 그 쓴맛이 없어졌더라고. 그래서 그 달지 않은 그 약간 쓴맛을 가미한 그 생막걸리가 좋았어요.
화백님 평소에 막걸리 즐겨 드시는데 어떤 막걸리가 제일 좋을지 궁금했거든요.
어, 첫 번째 드셨던 그 생막걸리가 좋으셨다고 해서 저랑은 정말 입맛이 안 맞는구나. <laughs>
<laughs>
선생님 뭐가 좋으셨어요?
저는 이게 좋았어요.
청주요.
청주. 네. 청주 되게 가볍고 약간 처음에 단맛이 있는 듯 하면서 굉장히 가볍게 똑 떨어지고 똑 떨어지고 금방금방 끝이 나는 그런 술 있잖아요.
아, 청주.
그래서 청주인데도 불구하고 사실 어떤 청주는 한 잔 이상 마시기가 되게 힘들어요. 근데 이거는 계속 들어가는 청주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이 단 걸 좋아하시네.
네, 맞아요. 단 거 좋아해요.
청주를 좋아하셔가지고 네.
<laughs>
어울리는 음식 하나씩만 떠올려 주신다면?
막걸리인데도 불구하고 아까 그 저 유리컵 안에 든 야채, 당근, 오이, 뭐 피클 이런 것들이 난 되려도 좋았어.
네. 네.
생채소? 아, 이거!
거기에다가 된장,
네.
이거.
요걸 된장 찍어 먹, 이 저 유리컵 안에 이 색색까지가 들어있으니까 참 보기도 이뻤고, 이거를 된장에다 딱 찍어 먹는 게 참 좋았어요.
선생님은요?
저는 오늘 이제 부침개를 해주셔서 되게 맛있게 잘 먹었는데 양촌양조의 이 막걸리들이랑 이 청주들이랑은 딱 생각나는 안주가 하나 있었어요.
뭐요?
골뱅이 무침.
그거를 약간 고춧가루로 매콤하게 묻혀갖고 오이하고 그런 명태포 같은 거 같이 넣고 촉촉하게 만들어서 매콤한데 살짝 달짝지근하고 근데 이 막걸리가 들어가서 입을 싹 씻어주고 하는 그런 느낌이 있으면 너무 맛있겠더라고요.
아. 음. 근데 저는 이제 이 막걸리 먹을 때 이게 도수가 약하니까 마시는 양이 많죠. 그래서 안주를 가급적 조금 먹으려고 애를 써요.
야,
뭐 같이 금방 배가 불러버리면 아무것도 뭐 느낄 수가 없으니까.
애를 써봤자 소용이 없어요. 그냥 많이 드시더라고요.
<laughs>
<laughs>
오늘 이 막걸리 싸들고 가서
네.
네!
솔트 가서 골뱅이 무침에다 먹어야 되겠네요.
먹어요! 아, 제가 아주 기가 막히게 무쳐드리겠습니다.
아,
그냥 이 손으로 그냥 짜락짜락짜락짜락짜락 이렇게 무치지.
네. 자, 그러면 저희 또 다음 양조장으로 두 분 손잡고 같이 이동할까요?
예.
이동!
너무 좋아.